자, 이번 시간에는 그럼 이탈리아적인 그 발성이 한국 발음하고 틀린데 실제 노래에 그럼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적용시킬 수 있는지, 네, 그 점을 이제 설명드려 볼게요. 뭐 옛날 가곡인데, 네, 그대 있음에 라는 노래 있잖아요. 그대의 근심 있는곳에 나를 불러 손잡게 하라. 큰 기쁨과 조용한 갈망이 그대 있음에, 그대 있음에 내 맘에 자라거늘 오 그리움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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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있음에 내가 있네 나를 불러 손잡게 해. 뭐 이런 노래잖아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그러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지금 이 방법, 혀 앞을 사용해서 소리 낼 때 그럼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가? 네. 아니, 적응을 시킬 수 있는가? 뭐 적용을 시킬 수 있는가? 다 좋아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죠? 네, 혀 앞을 사용해야 된다. 자, 혀 끝 한번 물려보세요. 윗니빨. 감각이 있나요? 네. 감각이 고개 딱 붙도록. 제가 지금 말할 때 그 혀 앞에 감각을 두고 하고 있거든요. 네, 노래를 불러드리려니까, 네, 일부러 혀 앞쪽으로, 네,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신맛 한번 느껴보세요. 레몬을 올려놨다고 생각하고. 신게 느껴지시나요? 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노래할 때는 실제로 어떻게 한다? 입을 약간 이런 형태로 해야지 혀 끝에 발음이 잘 붙잖아요. 네. 혀 앞에 발음이 붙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그 다음에 입을 다물고 처음에 연습해야 되죠. 근데 입을 다물고 연습하는데 맨 처음에는 뭘 생각해야 되나? 오와 우 발음은 아래로 훑는다. 혀 앞을. 그죠? 나머지 발음은 위로 튕긴다. 네, 근데 처음부터가 안 되니까 맨 처음에 뭘 한다? 이거 아래로 훑는 것만. 오와 우 발음일 때.
자, 그럼 볼게요. 그대의 근심 있는 곳에, 있는 곳에, 그래서 있는 곳에, 있는 곳에. 예, 이게 물론 이태리 발음이 아니니까 오에도 상관없는데 일단 혀는 움직이라 이거예요. 있는 곳에. 근데 있는 곳에 한국 발음이죠. 있는 곳에, 곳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나를 불러 그래서 불이 들어갔잖아요. 나를 불러, 불할 적에 혀를 이렇게 나를 불러. 다시요. 나를 불러. 그 다음 손잡게 하라. 손, 그죠? 손잡게 하라. 손 할 때 혀를 이렇게 손잡게 하라, 손잡게 하라. 아시겠죠? 그 다음에 큰 기쁨과, 큰 기쁨과에 있네요. 그죠? 큰 기쁨과, 과, 혀가 내려갔다 올라. 큰 기쁨과 조용한, 용도 어떻게 해요? 용이잖아요. 혀를 이용, 이렇게 용. 그게 빨리 큰 기쁨과 조용한, 조용한 갈망이, 조용한 갈망이. 그렇죠? 그대, 그대 있음에 다 그냥 내버려 두시고 그대 있음에, 그대 있음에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내 맘에 살아거늘 그냥 내버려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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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네, 혀를 오, 오. 그 다음에 그리움이여, 그리움이여 이렇게 발음해야 되죠. 그리움이여, 그리움이여, 그리움이여 그대 있음에 내가 있네. 나를 불러 손잡게 해. 아시겠죠? 잘 안 되죠, 처음에. 예.
그래서 어떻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오나 우 발음이 나올 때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 여러분들이 가사를 봐야지 이게 천천히 좀 이렇게 머리가 빨리 안 돌아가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해? 머리 생각 안 해도 그냥 오, 우 발음이 나오면은 저절로 이렇게 되게끔. 그러니까 수시로 막 노래를 자꾸 많이 부르셔야 되죠. 네. 수시로 자꾸 노래를 많이 부르시는 거예요. 어떻게? 소리 빽빽 질러서 가면서 그냥 막 공명시키겠다고 막 큰 소리 내지 마시고요. 조그만 소리도 좋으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 일단 혀를 훈련시키셔야 돼요. 혀를. 자, 그러면 그만큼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지금 됐다. 그러면 어떻게? 이번에는 제가 지금 하면서 여러분들 말했다가 하기 때문에 입을 다물고 안 하기 때문에 조금 자꾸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지금 발음이 그래요. 근데 지금 요령은 아시겠죠? 자, 요령은 그렇게 해서 혀 앞쪽을 사용할 뿐만이 아니라 위아래로 튕겨야 되는데, 자, 지금 아래로 튕기는 걸 연습했어요. 그 다음에는 뭐를 연습한다? 위로 튕기는 걸 연습하는 거죠. 그래서 아래로 튕기는 거와 위로 튕기는 걸 같이 하는 거죠. 예. 자, 저는 지금 그냥 막 하지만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어떻게? 예, 음정 박자 무시하고, 네, 숨 쉬는 거 무시하고, 그냥 일단 바로 그 혀에만 집중을 해서 훈련하셔야 돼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대의 근심 있는곳에 나를 불러 손잡게 하라. 조그맣게 불러도 상관없으니까 혀를 계속 움직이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혀 앞에 부분을. 이해되셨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나머지 발음은 위로 튕긴다. 그대의 근심. 자, 차이점 한번 볼게요. 그대의 근심 있는 곳에, 이거하고 그대의 근심. 좀 더 발음이 어떻게 되나요? 예, 좀 더 명료해지죠. 그대의 근심, 그대의 근심. 왜 그럴까요? 혀가 튕겨지면서 성대가 명료하게 잘 붙어서 진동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걸 혀를 가만히 내비고 노래를 하게 되면 성대가 그냥 그대의 근심 이런 투로 되기 때문에 진동이 안 좋죠. 그러니까 혀를 튕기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예요. 혀를 위로 튕겨, 그대의 근심 있는 곳에. 아시겠죠? 나를 불러 손잡게 하라. 큰 기쁨과 조용한 갈망이 그대 있음에. 예, 제가 처음에는 그냥 했다가 그 다음번에는 입을 다물고 했죠. 입을 다물고 하셔야 돼요. 왜? 그래야지 혀 앞에 감각을 놓치지 않고 계속 가져가셨어요. 그대 있음에 내 맘에 자라거늘 그리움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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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있음에 내가 있네 나를 불러 손잡게 해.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네. 자, 소리는 좋은 소리 나쁜 소리 하지 마시라니까요. 혀 끝만 잘 해서 일단 소리만 잘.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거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정 같은 게 잘 안 막 틀리고 막 잘 안 되는데, 예. 뇌를 사용하는 방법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뇌를 가지고 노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혀를 훈련시켜서 뇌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예, 그 다음부터는 음정이 잘 잡히기 시작을 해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렇게 연습을 하세요. 일단.